계속해서 보도를 따라서 들어가는데 정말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공간에 문이 열려져 있는데 여기저기에 어떤 숭배 단상이 늘어져 있고 초와 향이 빼곡하게 피워져 있었습니다.
It is so pretty.
세차의 인생을 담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밋돌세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작업할 차량은 유기동물구조 자원봉사자 언니의 마즈다 CX-30를 작업했습니다. 유기동물 몸에서 빠진 트레끼가 차량 전체에 아주 야무지게 붙어있는 모양새이고 차량 곳곳에 먼지와 때가 심각하게 쌓여있는 상황입니다. 털 제거는 디테일링 작업에 있어서 가장 힘들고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나 제가 하는 방식을 따라서 작업하시면은 작업 후에 세브란스 병원에 3박 4일 입원할 거 1박 2일로 쇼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한층 빠르고 효과적으로 작업이 가능하다는 이야기니까 유심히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외장과 엔진베이도 시원하게 때려드렸으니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댔다구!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 꼭 부탁드린다는 점 잊지 말라구! 요즘 해외로 여행을 가는 분들이 많겠습니다. 그런데 항공권이나 숙소 예매를 인터넷으로 조회하면 여러분의 검색 기록이 남아 나중에 다시 똑같은 티켓을 예매하려고 했는데 그 사이 가격이 올라 있는 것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Surfshark VPN을 이용해서 여러분의 IP 주소를 바꾸면 인터넷에 발자취가 남아서 생기는 불상사를 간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VPN은 온라인 익명성을 제공하며 공격자가 여러분의 활동을 추적하기 어렵게 만들어 더 안전하고 개인적인 browsing을 보장합니다. Surfshark가 좋은 점은 한 계정으로 여러 기기를 무제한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스마트폰, 컴퓨터, 노트북 전부 다 한 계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로 들어가시거나 가입 시 밋돌세 구독자 특별코드 Detail Wizard를 입력하시면 밋돌세 구독자 독점 할인 플러스 4개월 추가 이용 혜택을 드립니다. 한 달 써보시고 마음에 안 들거나 여러분 용도에 맞지 않으면 30일 이내에 환불이 가능하니까 한번 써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린다는 점 잊지 말라구.
자, 습식 청소기 없이 개털이 많은 차를 작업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청소기로 제거가 가능한 털은 최대한 먼저 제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 헐렁한 털애끼를 제거했으면은 이제는 이제 카펫 섬유에 박힌 털을 제거할 차례입니다. 이렇게 박힌 털 위에 클리너를 살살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 클리너를 뿌리게 주게 되면은 건조했던 섬유가 수분 때문에 이렇게 살살 풀리면서 꽉 쥐고 있던 털을 어느 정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컴프레서 에어의 강력한 바람으로 섬유를 때려줍니다. 그러면은 박혀있던 털애끼나 흙먼지가 튕겨져 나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청소기로 흡입해주면 No! 카펫이 깔끔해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No! 오늘 차량의 차주 언니는 주택 보안설비 업체에 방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국 방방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방문 판매를 하고 출장을 가지 않을 때는 유기동물을 구조하거나 입양하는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에 동물 털애끼가 이렇게 빼곡하게 박혀 있는 겁니다. 이 차주 언니가 방문 판매를 하는 분이라고 이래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대학 다닐 때 젊을 때 이제 방문 판매를 좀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엄청 위험합니다. 여러 가지 일화 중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당시 제 나와바리가 캘리포니아, 파코이마, 베나이스, 리시다 뭐 이런 데서 방판을 하는데, LA 지역 사시는 분들은 대충 어느 동네인지 아실 겁니다. 진짜로 빈민촌 중에 빈민촌입니다. 24시간 경찰 사이렌 소리가 끊이지 않는 그런 동네입니다. 당시에는 뭐 네이버 지도, 뭐 구글 맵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거 없을 때입니다. 그래가지고 제 사수가 주소를 이래 남겨두고 갔고 주소대로 이래 아파트를 찾아갔습니다. 미국 게로의 이 오래된 아파트는 작은 철문이 있고 그 안으로 들어가려면은 코드나 거주자에게 인터폰을 해서 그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문이 워낙 낡아서 고무줄로 뭐 이리저리 묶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을 쓱 여니까 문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3층짜리 길다란 건물이 양옆으로 쭉 늘어져 있었고 그 사이에 굉장히 좁은 보도가 깔려져 있었습니다. 관리가 전혀 되지 않은 나무들이 빼곡하게 양옆으로 시야를 가렸고 깨진 콘크리트 보도블럭을 하나씩 밟으면서 들어갑니다. 분명 낮인데도 어두컴컴하고 온 사방에 연기가 자욱했습니다. 계속해서 보도를 따라서 들어가는데 정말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아파트 구조가 미국 허름한 모텔처럼 그런 구조인데 사람들이 사는 공간에 문이 열려져 있는데 여기저기에 어떤 숭배 단상이 늘어져 있고 초화 향이 빼곡하게 피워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피운 마냄새와 연기가 안개처럼 자욱했습니다. 그런데 마치 영화 곡성에 나오는 제단 있지 않습니까? 그게 집집마다 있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약에 쩔은 사람들이 좀비처럼 영혼 없이 걸어다니고 단상 앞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저를 죽일 듯이 노려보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뭐 방판이고 뭐고 이거는 눈 뜬 채로 장기가 뜯기겠다 싶어가지고 아파트를 뛰쳐나왔습니다. 알고 보니까 제가 주소를 잘못 찾아서 갔던 것이었고 그 아파트에는 사탄 숭배자들이나 여러 이민자들이 살고 있어가지고 그 지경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일화 이외에도 가정집에 문을 이제 두드렸는데 거주자가 문을 열고 나와서 전동 드라이버로 저를 위협한 적도 있었고 200km가 넘는 나체로 문을 여는 사람도 있었고 그냥 미국에서 방문 판매는 PTSD 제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두드리는 문 반대편에서 어떤 사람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 총기를 가진 사람이 위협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약을 하는 사람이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나에게 무슨 일을 할지 모릅니다. 반대로 문을 열어주는 사람 입장에서도 문을 두드리는 사람이 어떤 미친놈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한국처럼 뭐 뻘건 루즈 바른 친절한 화장품 아지매가 문을 두드리는 것도 아니고 야쿠르트 아지매가 상쾌한 쾌변을 위한 야쿠르트를 한 손에 들고 계시는 것도 아닙니다. 미국은 진짜 생명이 위험한 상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인들이 현관문을 열 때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경계를 합니다. 그런 상호간에 위험천만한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방문 판매를 팀을 이뤄서 하는 것이 아니고 혼자 한다는 것은 진짜로 정말 드문 일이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아무튼 이 29 젊은 언니가 방문 판매를 위해서 매년 다른 지역에서 지내야 되기 때문에 차에 살림살이를 가득가득 싣고 미국 전역 이곳저곳을 누빕니다. 그렇게 차를 사용하다 보니까 개털이 워낙 많고 에어컨을 틀면은 털이 날려가지고 입에 들어가는 지경에 이르러서 저에게 실내 작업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또 실내만 하면은 영상 분량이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외장 작업은 물론이고 엔진 베이도 시원하게 진행했습니다. 요즘 미국 문화, 미국 경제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공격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아, 재밌어요. 정말 반응도 좋고, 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있는데 미국 생활 중에 4개 주에 살면서 정말 산전수전, 공중전, 우주전 겪고 있습니다. 정말로 기상천외하고 spectacular한 그런 일들이 많거든요. 예.
뭐 경제라든지 뭐 미국 문화 관심 없어도 그냥 일할 때 틀거나 뭐 운전할 때 이렇게 틀어놓으시면은 재미날 겁니다. 제가 트는 거 하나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제 썰 방송도 야무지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벌레 죽은 자국은 전용 세제를 뿌려주고 불린 다음에 물로 헹궈주면 쉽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차량 표면에 화면상에는 잘 보이지 않는 묵은 때가 상당해서 snow foam을 뿌리고 때를 불리고 헹궈준 다음에 다시 snow foam을 뿌리고 contact wash를 해줬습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자, 외장을 깔끔하게 끝내고 건조까지 꼼꼼하게 해주면 오늘의 세차도 마무리되어 갑니다. 개털이 빼곡하게 박혀있던 유기동물 구조 자원봉사자 그리고 방문 판매원 언니의 차량이 어떻게 변했을지 함께 결과 보시겠습니다.
Yeah, she's very particular.
Okay, no worries.
Yes.
Yeah, go ahead and go around and check it out.
I, first of all,
Yeah, go ahead and go around and check it out.
I can't even believe that you got the hair out because I could never.
<laughs> Yeah. That was task <laughs> for sure.
Yes, it is so pretty and it smells new.
<laughs> For sure.
I feel like I have a new car. I have a new car.
<laughs> Yeah.
Oh yeah, wow. See, and I thought that my seats were just permanently ruined, but it looks so good.
No. Yeah, much better.
I honestly can't even believe that you made it this clean.
Yeah.
I didn't think it, oh my gosh, even the outside.
Awesome. Yes.
You made it look, oh my gosh, and my tires. It looks so good. Oh.
Yeah, just the most of things that I focus on was not trying to use the like harmful chemicals.
Mm-hmm. Yeah. Thank you.
Yeah. Because puppy is really sensitive with the chemicals, so I try to,
Yep. Mm-hmm. Especially when, because like I do dog rescue, and sometimes you just find these dogs maybe never even been in a car.
yeah, yeah,
Like my last rescue was a homeless man's dog.
mm-hmm,
So like for them to get in a car and it like there's not all these crazy chemicals because they're already like, this is not Like, what is this?
Yeah. Yeah, yeah, yeah.
Then like to not have them have to like smell those smells is.
Yeah, they get nervous and then they, pee in accident as well when they yes, because they are so sensitive in a sense.
Mm-hmm. Yeah. Yep.
So Uh-huh.
Yeah. To them, the better.
Exactly.
I never even thought it could get this clean because of how these dogs, I mean, have a lot of them have never even had a bath in their life, and they're getting in my car, and I just thought like they're it's this dirty, and like it's just gonna be this dirty because I've tried to like clean it, and like it will be so nasty, and I'm like, okay, well I think I got it, but now I'm <laughs> realizing I did not even like scratch the surface.
No, no, yeah. Yeah. <laughs> No, different phases in life.
Yeah.
Some people go through tough time and some people don't have time to manage their car. You never know. Like I clean a car for a lady who has 10 kids. And then
Oh my, that would be my last priority.
yeah, so she works for the construction. She drives construction equipment, and then she just delivered a 10th baby, and then she put her baby in the back seat, and she's breastfeeding, and then she working.
Oh my.
Yeah, yeah,
Holy cow. You're right. There's like no place really to judge anybody because everybody has their own thing, and so I am a salesman.
exactly. Yeah. Uh-huh.
So like I knock doors.
Uh-huh.
We go to different markets in the summer.
Uh-huh.
So I'm typically taking road trips anywhere from 17 hours to I've done 26 hours, and then I use my car all summer to go to these areas, and then at the end of the summer, we go drive 17 hours back or 26 hours back.
Uh-huh. Oh, wow. Door to door sales is not easy.
No.
I'm telling you, it is most miserable. Like,
Yeah, it is the worst, best job. <laughs> Yeah.
yeah. Wow, that's because like door to door. The reason why it is difficult is people are at their comfort zone, and then when someone approaches, it is really hard to open them up.
Yeah. Yeah.
So it takes a lot of courageous and like yeah,
Oh, yeah. It definitely is like a very nerve-wracking job.
yeah, yeah,
And I mean, I've done it for years now, and I still get really nervous like walking up to people's doors because like you said, initially people are just very closed off to the ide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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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lose up. Yep.
So you have to hope that you're good enough at your job that you can like break that barrier for sure.
Yeah. Yeah. Is there any door that you knocked, like crazy person came out, or is there any crazy stories that you have?
I've had people answer their door with no clothes on.
Okay. <laughs>
I've had a lady who answered her door and was like, Thought that I hired robbers and then like came to her neighborhood after so I could like help, like so I could sell security.
Uh-huh. Okay. Wow, that's crazy.
She was very scared. It was crazy. She's like, "You would be here, huh? Just after the robbers robbed me, wouldn't you?" I'm like, "Ma'am, I did not send robbers."
<laughs> Yeah.
<laughs>
She's like, oh man, like <laughs> that's crazy.
She's just so paranoid, I think, from the robbery.
Yeah. Yeah.
But yeah, that was an interesting one for sure.
Oh wow.
And a lot you would be surprised with people who answer their door with no clothes on. It happens a lot.
Like male, female, it doesn't matter.
Oh, nope.
It's like, oh wow.
All ages. All yeah. It's wild. And then I think the one that I remember too is this lady had she had there was like this squealing coming from her house and I was like, "What is that?"
Mm.
She was like, "Come inside." So I come in, she had these tiny little baby raccoons.
Uh-huh.
They were sucking on binkies. And she was like, "I just found them under my car and I guess I'm gonna nurse them." And yeah, they're just tiny little things.
You literally don't know what who's gonna open, what's gonna happen, right?
No, you don't know at all what kind of person you're gonna get.
Yeah.
And but that I think that's why I like it too, because you learn just so much about other people.
Yeah.
It makes you, I've seen the worst of the worst, and you see people who are just so incredibly grateful for their lives and they have nothing at all.
Yeah. Yeah. Right.
And it makes you very humble.
I see. I see.
And it is like a weight off my shoulders.
I'm
So thank you so much.
exactly. Exactly. Yeah, no problem.
Seriously.
No problem.
Thank you.
Yeah, no problem.
Have a good one.
Yeah, you too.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댓다구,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